우리 그 예산뿅 있잖아요. 예산뿅.
음, 음.
죽엽석곡. 이거 다 피면 예산뿅처럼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영상 지금 찍고 있는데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야지. 아 진짜 이거 사인 안 맞아서 못 해먹겠네.
네, 안 돼.
안 된다고? 그 예산뿅처럼 안 돼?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여기 들어봐요.
이거는 뒤에 거 하나 이렇게 지금 피고 있는 거, 그거도 안 될 거야. 그리고 이게 지금 음,
어우 야 얘는
자, 이게 아직 이제 덜 피긴 했지만, 음? 한 반 정도 폈을까? 반은 안 핀 것 같지?
음 반은 안 폈어요.
자, 얘는 한 십 퍼센트?
음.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죽엽속곡, 아, 뿅 했나?
아니 음.
아, 뿅부터 해야 되네?
뿅.
뿅. <laughs> 자, 요거가 보시면은 발부가 얘는 좀 녹색기가 띄었던 거가 이제 백색이 띄고, 얘는 이제 에, 검은색이 좀 띄어요. 그래서 이거를 죽엽속곡, 또 아침농원에서 한 거를 또 뭐 죽도속곡 이렇게 이름을 불리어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검정색인 거가 원종에 좀 가깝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은 어, 파리시를, 파리시를 그 종자하려고 들여왔는데, 예, 꽃이, 꽃이 이 온 거가 있어서, 자, 온 거가 있어서 얘가 파리시죠.
응 잠깐만. 음.
파리시. 가운데가 빨간 거, 핑크, 어, 어, 파리시.
얘는 연핑크예요 살짝. 아 이게 사진이 잘 안 나온다.
어,
조명 때문에. 음 이러면 좀 보이나?
그 다음에
연핑크요? 아니 걔는 칠 번이고 걔는 아니에요.
음,
아 참 그, 그 내가 하는 걸 기다려야지.
어, 자, 요게, 요게
<laughs> 얘는 세미알바.
세미알바. 아, 얘는 그냥 세미알바고 명명 이름을 붙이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어, 얘는 어, 스웨다라고, 스웨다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품종 중에 선발하는 과정에 에, 얘는 그 나름 좋은 품종이다, 이렇게 본인들도 인정을 한 거죠. 배양하는 업체, 어, 이제 사람들이. 그래서 파리시가 아, 아, 일반 파리시입니다.
일반 파리시.
이제 분갈이를 한 겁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갈이만 했고, 음, 조심스럽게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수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치.
다, 어, 어, 들어와 가지고 이게 그 비닐포트에 있던 것들을 위에 이끼를 덧대서 했다.
어.
그리고 이제, 음, 뿌리도, 어, 돌고 있는 상태니까 얘 꽃을 피워주는 데까지는 무리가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시원한 데 관리하시면 됩니다. 얘가 파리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 뜯어서 지금 뜯어가지고 부작하지 마세요.
음. 그 다음에 얘는
세미알바.
음, 얘는 세미알바고 얘가 아, 스웨다인데 두 개를 보시면 어, 세미알바 중에 제일 큰 거하고 여기 제일 작은 거하고 비슷해요. 근데도 어, 볼륨이, 볼륨이 차이가 난다고 이렇게 에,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 얘는 이제 좀 제일 큰 거가 아니잖아요. 얘가 제일 큰 건데 이걸 보여주시면 또 너, 여러분들 또 너무 좋은 거 보여줬다고 그럴까봐. 그죠?
음.
그래서 꽃 달림도, 예, 꽃 달림도 차이가 납니다.
영상에선 차이가 안 나 보여요. 근데
많이 차이 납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음, 얘는 그 동일하게 길렀는데, 예, 잘 자라는 거다. 그래서 스웨다라고 명명 이름을 어, 붙인 거죠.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반다리아 자연미. 아, 자연미. 아, 여러분들한테 자, 꽃을 어, 향기가 너무 좋은데, 아, 지금은 향기가 좀 덜하네요. 향기가 너무 좋은데, 예, 살짝 살짝 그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공급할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이 자꾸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기도 하고, 저도 분촉을 했어요. 그래서 분촉을 해가지고 어, 이 킬로그램 분촉한 거니까 이대로 이대로 꽃까지 보시고, 꽃이 없는 것들도 있으니까 꽃 없는 것들은 아무래도 상태가 조금 더 낫겠죠. 그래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원 정도 어, 되는 것들은 옆, 옆매 수가 그래도 여섯 장 정도는 되는 것들, 그걸 기준으로 어, 했습니다. 나름. 그 다음에 이렇게 발브 하나가 튼실한 애들, 튼실한 애들은 음, 에, 어, 분갈이 해서 음, 이렇게 분갈이 해서 나무 화분에 분갈이 해가지고 사만 원.
큰 발브 하나.
그 다음에 예, 뭐 이렇게 새끼촉이 있다든가, 어? 음, 좋다든가 꽃대가, 예.
크다든가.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크잖아. 이 입장이 다른 애보다.
음, 얘, 아니요, 근데 얘는 이제 꽃, 꽃이, 꽃이, 예, 예, 꽃이 없으니까.
아, 얘는 꽃이 없, 꽃이 없어서. 아, 음, 그렇구나.
아, 그래도 꽃이 이거는 한 두 대 정도는 했는데, 얘는 꽃이 현재는 나오긴 했는데 얘가 피어줄지 안 피어줄지에 대한 어, 제가 자신이 없어서 요거는 음, 그냥 음, 어, 어, 분갈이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얘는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음, 젠킨시가 아, 이제 이거는 이제 작년에 가져와 가지고 우리 집에서 일 년 넘게 자라 가지고 꽃이 피운 거예요. 꽃이. 그리고 요 두 개는 저희 집에서 이제 그 했던 거고, 그래서 얘도 이제 작년에 엄청나게 달렸었는데, 자, 화면에 한번 보여드릴게.
올해도 엄청 달리고 있어요.
요 이제 에, 달리고 있어요. 근데 작년만큼은 달릴지 안 달릴지 모르지만 그래도 어, 기본 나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관리를 잘해서 잘 달고 있습니다. 근데 아, 서산 흥난원에서 가져온 건데 젠킨시가 없습니다, 국내에. 이제 이것도 작년에 들어왔던 건데 거기가 어, 날씨가 따뜻해서 따뜻해서 좋은 처리가 안 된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꽃이 안 왔대요. 그래서 어, 해거리 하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해거리는 아니고, 어, 여러분들이 만약 이걸 구매하신다고 그러면은, 음, 아직 날씨가 추우니까, 아, 최대한 추운 데다가 하시면, 어, 꽃이, 예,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이미 좋은 처리가 되었을 수도 있어요.
서울은
근데 현재 육안으로 보이는 거는 없습니다. 예. 아, 가격은 얘가 육만 원, 가운데는 뭐, 어, 해고하고 구분 없이, 예, 칠만 원. 자, 요것도, 예, 그러니까 해고가 아무래도 좀 더 귀한 느낌이 있는데, 예, 순서대로, 어, 먼저 주문한 순서대로 해서 드릴게요.
해고 불피 상관없이 칠만 원,
그리고 얘는, 어, 십만 원, 얘는 십이만 원, 하나씩밖에 없습니다. 얘는, 얘는 비매.
십이만 원, 십만 원. 얘는 비매. 얘는 비면은 보여드릴게요.
예. 자, 자, 예, 예, 얘도 십만 원짜리 하나가 더 있는데, 이제 해, 해고니까 해고값 이만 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네, 십만 원짜리 하나 더 있어요. 음, 음, 해고가 이뻐서.
난다. 그 다음에, 아, 예, 스프링 센세이션이 꽃이 저희가 분촉하고 분주하고 하고 했는데도 미처 다 못해서, 예, 이제 저희가 이제 먼저 거보다는 이제 밥들이 좋은 거가 남은 겁니다.
오늘의 주인공 아니야 이게?
아, 그래서, 어, 우크라이나 고벼종 중에서는 그래도, 음, 색깔이 밝게 나온 음, 거죠. 스프링 센세이션.
음. 아, 요, 요, 요거, 요, 요거, 이 꽃이 이렇게, 요렇게, 음,
어, 요게, 음, 예, 가운데 부분이 테두리가, 아, 나름, 음, 예쁩니다.
음, 이렇게 나온다는 거를.
아무튼, 어, 꽃대 한 대가 사만 원, 두 대가 오만 원, 세 대가 아, 육만 원. 그래서, 아, 내 밥이 이제 좋은 것들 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 정도면은, 자, 이 정도면은 꽃이 이미, 예, 물려 있습니다.
이전 것보다 밥이 좋죠?
이렇게 잡힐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꽃대라고 이렇게, 예, 꽃대에 속한다고, 어, 셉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음, 파리시, 젠킨시 뭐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있는데, 사실은, 어, 저희가 국내에서, 국내에서 재배가 가능한 것들, 재배가 가능한 것들과 그 다음에 국내에서 육종이, 육종이 가능한 것들, 그 다음에 수입만 해가지고, 어, 재배가 잘 안 되는 것들, 자, 이런, 이런 종류의 우리 그 특수난들이 있는데, 응? 응?
저희가 음, 무역이 원활하지 않아요. 무역이 지금 무역이 원활하지 않아서 원활하지 않아서 사실은 음, 호접란 원종을 이렇게 달라고 그래도 그 원하는 규격이 인 거는 또 시기가 넘어버리고 또 규격이 이 안 된 거가 오고, 아무튼 가부족이 이 생기는 거가 아, 무역이 원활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예를 들어서 제 생각에는 어, 저 제가 보수적일지 모르지만은 내가 수출할 때 제가 수출을 심비디움 수출을 첫 번째로 했어요. 첫 번째로 진짜로 좋은 품종의 에, 심비디움 난을 중국으로 첫 수출한 게 제가 일 호 첫 번째 컨테이너를 보냈는데, 우리나라에서 상위 삼 퍼센트 안에 드는 물건만 골라서 좋은 물건만, 그동안에는 정말 쓰레기 같은 물건, 정말 그 팔다 못 파는 물건을 동양란을 수입해 오고 그거를 결제하면은 환차손이 발생하니까 빠따라고 해가지고 대신 물건으로 보내주는 그런 형태의 에, 무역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난농협에 에, 상무로 있으면서 한 컨테이너를, 한 컨테이너를 수출을 했어요. 그래서 검역소에 갔는데, 검역소에 갔는데 우리나라 검역소는, 아, 우리나라에서는 어, 통관의 원칙대로 하면은, 어, 선충 때문에 그냥 불가예요. 불가. 어, 불가. 우리나라 검역소에서는 불가다. 그런데 저쪽 바이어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한국만 통과시켜주면 중국에서는 자기네들이 책임지고 책임지고 통관을 시키겠다. 근데 여기 우리나라에서는 상대국 중국에서 어, 검역이 통과가 안 되면은 책임 소재가 있으니까 그잖아. 야, 니네는 이렇게 검역 엉터리를 해주면 이렇게 어떠, 어떻게 선충도 나오고 나와서는 안 되는 어, 해충이 나왔다. 그러면은 국가 간에, 국가 간에 사이티스도 하고 뭐 이런 이유가 국가 간의 무역에 있어서 상대방을 서로 믿, 믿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우리나라 검역소에서는 어, 농림부 소, 어, 소속이니까 수출하는 거에 관해서는 되도록이면 검역을 까다롭게 안 하려고 해, 해요. 응? 그러함에도 어, 삼십 년 거의 어, 이십팔 년 전에 한 컨테이너 그 꽃값이 약 사천만 원 정도 되니까 엄청나게 큰 돈이었어요. 그래서 그 금액을 해줬는데 문제가 생길까봐 거기서 뭘 요구했냐면은 중국에서, 중국에서 문제가 생겨도, 문제가 생겨도, 어, 검역소에게, 검역, 검역소에 문제 제기를, 문제 제기를 하지 않는다. 이러한 내용에 뭐를 썼어요? 각서. 각서를 제가 그, 이, 그 강남에 있는 서울세관에 가가지고 직접, 저는 이제 성남에 있었으니까 조합이 각서를 직접 썼어요. 그때는 저희가 비상근 조합장이라서 조합장 직인 가지고 제가 가서 직접 서명을 했어요. 자, 이게, 이게 첫 출발이 돼가지고, 어, 이백 컨테이너까지 했어요. 이백 컨테이너. 그래서 이게 약 십 년간 한 컨테이너, 그 다음에 일곱 컨테이너 막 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물건이 있느냐, 대한민국에. 일본에서만 비싸게 중국에 수입을 했었는데, 에, 한국에도 이렇게 좋은 물건이 있느냐라고 이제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검역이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저도 농가니까 외국에서 들어오는 거는 좀 검역을 강화하고, 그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나가는 거는 좀, 어, 덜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제가, 제가 예를 들어서 수입, 수입을 하는 입장, 그죠?
음. 우리나라에서 나가는 거는
이게 직접 판매도 하잖아요. 솔직히 우리가 이제 판매도 하는, 음, 판매용으로도 수입을 하잖아요. 어? 왜? 이제 그 이제 소비자들이 원하기도 하고 또 현실이 그러니까. 그런데 재배용, 재배용 묘종은, 묘종은 글자 그대로 묘종은 종자예요. 종자, 종자. 음? 근데 이 종자의 개념이 어디까지냐, 두 치반이냐, 뭐 플라스크 아니냐, 이런, 이런, 음, 논란의 여지가 있어요.
논란의 여지.
그래서 그냥 다 여러분들 드린 말씀 다 잊어먹더라도 현실이, 지금의 현실이 농림부 검역소 직원들의 입장에서는, 어? 검역해서 소독을, 소독을 처분을 해요. 어? 이것도 하나의 실적이에요. 아, 외국에서 들어온 것들 중에 백 건 중에 한 건은 소독을 해서 훈증 처리해서 우리가 해외 병해충이 못 들어오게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라고 보고를 해야 되겠죠. 거기서도 어, 어, 어디선가. 아? 그러니까 아, 지금 검역이 어렵고 하는 거는 쉽게 말해서 검역하는 공무원 숫자가, 검역하는 공무원 숫자가 예를 들어서 오십 명 있다고 그러면은 들어오는 음, 컨테이너라든가 물량의 그 숫자가 오십 개도 안 돼요. 지금 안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공무원들이 시간이 많은 거야. 음? 그리고 몇 컨테이너 정도는 소독 처분을 해야지 되는데, 예. 그러니까 소독을 맞을 가능성이 자꾸 많아지는 거죠. 많아져.
소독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려야지.
소독을 맞으면, 소독이라고 그러면 훈증을 하는 건데, 밀폐된 공간에서 훈증 처리해요. 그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그 가스 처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우나.
그래서 어?
아, 그 가스실이 더 이렇게, 어.
어, 완전히 가스실에다가 약품을 어? 그 후, 훈증이라는 건 글자 그대로 공기 중에 있는, 그러니까 이렇게 주면은 어?
부작 중에 죽은 거 하나만 가져와.
이렇게 주면은 어, 봐봐, 여기를 해봐. 이렇게 주면은 안 묻은 데가 있으니까 훈증을 하면은 그냥 다 들어가는 거죠. 미세 입자가. 그래서 백 퍼센트 완전 소독에 가까울 정도로 소독을 해버려요. 그러면은 식물이 그 훈증 소독을 하고 하고 나면은 말짱했던 게 헬렐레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현상이 있다라는 그런 상황의 말씀을 한번 드리겠어요. 그리고 이제 어, 이끼부터 뭐 심지어는 바크까지도 물건은 덜 좋아지고, 어, 인력이 부족하니까 덜 좋아지고 가격은 오르고, 그러니까 배가 지금 배가 예를 들어서 태국에서 우리나라로 와야지 되는데 우리나라로는 배가 없어요. 그래서 상해를 보통 거쳐서 물건을 내리고 우리나라로 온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직접 오면은 물량이 열, 예를 들어서 열 박스가 돼야 우리나라 다이렉트로 오는데 이 정도의 물량이 없으니까 중국 상해를 거쳐서 오는데 지금 상해가 근 한 달째 어, 그 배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어? 태국에서 어, 필리핀을 거쳐서 어? 필리핀을 거쳐서 우리나라를 거, 온다든가 이제 이, 이런 그 뭐라 그럴까, 아무튼 비정상적인 이, 이렇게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새로운 것들에 대한 욕구가 좀 있으시는데, 예, 저희도 이제 페데니아를 이렇게 좀, 음, 좀 밥 많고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꽃도 좀 많이 올라오고 이런 것들도 해보려고 그랬는데, 예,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어, 현장에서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아, 드립니다. 아, 이거 웬 뼈다구? <laughs> 어?
이거 왜 보여줬는지 알아요?
이거 왜 보여줬어?
소독 맞으면 이렇게 된다.
어? <laughs> 자, 어, 예, 소독 맞아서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에서 적응하는 데까지 상당한 시간이 필요로 하는, 어.
<laughs> 얘는 소독 맞아서 그렇게 된 건 아닌데. 어, 응.
아, 얘가, 오, 언제 왔어? 아, 얘가 지금, 어, 앙팡이 피기 시작하네요. 음, 음, 음.
우리 앙팡도 있는데 앙팡 보여드려?
아무튼 오늘은, 예, 입파입니다.
응.
입파. 어? 그죠? 이렇게
아니지. 오늘 아니, 날, 날짜 얘기를 안 했어 오늘.
어린이날? 아, 오월 오일 어, 어린이날?
어, 어, 어. 날짜 얘기는, 날짜 얘기를 시작할 때 하고서 해야 돼.
어, 우리는, 우리는 농사꾼들한테는 이십사 절기가 있어. 그 이십사 절기는 어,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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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는 거. 아, 지금쯤 못자리를 해놓은 거를 이렇게 음, 모내기 하려고 썰애질하고, 보리가 이삭이, 남쪽에서 보리가 이삭이 연그러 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쑥이 쑥 올라와 가지고 이제는 보릿고개잖아 약간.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어 보리 수확하기 전까지가 보릿고개니까 지금부터는 어떻게 다른 대체 그 음식을 찾아서 먹었어. 그게 뭐야? 쑥이야. 쑥이 충분히 자라서 어, 이거는 이걸 왜 자꾸 가져요 많이? 아, 앙, 앙팡동
앙팡 얘도 나왔어요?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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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개씩 나오고 있어.
팔라고요? 어,
이제 나오고,
아, 얘도 나오고 있어?
아, 꽃 나오겠네. 음,
나오고 있어.
어.
아무튼 앙팡은 나중에 모아서 한번 올려드리고, 아무튼 오늘은 오늘은 어, 진짜 들에는 개구리가 밤새도록 개굴개굴 개굴하고 시끄러운, 그죠?
음, 앙팡은 또 있어요.
시끄러워. 왜 개구리가 이때쯤 시끄러우냐면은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논에 논에다가 물을 대요. 물을 대요. 왜? 뭐 이제 모, 모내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개구리들이 이때에 맞춰서 아래 깨어가지고 앞다리가 쑥 뒷다리가 쑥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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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보쿰보쿰 하면서 밤새 예, 소리질을 떼죠.
올챙이가. 우리, 우리 집에 개구리가 한 세 마리 정도 사는데, 아니, 그니까 수, 그, 우는 개구리는 수컷이거든?
음, 음. 청개구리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올라갔어.
응.
이걸 타고 올라가나 봐.
응, 그래?
어, 청개구리를 내가 봤어. 물 주다가 그래가지고 그 링고스타에 청개구리가 올라가 있었어. 근데 이제 떨어졌어.
아, 그래?
구동에 있으니까 한번 봐보세요.
아니, 그니까, 물을 주면 울잖아, 개구리가.
자, 자 오늘은 옛날에 우리 선조님들은 지금쯤 쑥떡으로, 어, 쑥떡으로 해결해가지고 했는데 요즘은 먹을 것 걱정은 안 하잖아요.
응.
그죠?
응.
물가가 올라도 그래도 그때 바라는 행복하니까 우리 영상 보시면서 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응.
아, 이거 멀리 봐, 잡아도 예쁘네. 응? 꽃들이 피니까.
음, 이렇게.
자,
아니, 이걸 또 보여드려야지.
음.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더 보여드리고, 스프링센세이션 이렇게 생겼어요.
저번 날에는 좀 이, 이 테두리가 좀 덜 선명했는데 다, 다, 으, 어, 다시 선명해졌어.
날씨, 날씨 차이가 있나 봐요.
응? 이, 이거 봐, 이거 봐.
날씨가, 어, 어,
얘가 좀 선명하다. 저건 더 선명하다. 응?
음,
음.
음, 진, 진한 색깔. 아, 그리고 파리쉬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파리쉬, 얘가 파리쉬라고 이렇게 한 건데, 얘도 이렇게 보면은 하얀색으로 보는데 완전 하얀 건 아니고 연핑크예요. 연핑크 파리쉬. 그리고 어, 얘가 세미알바. 아니, 얘, 얘 말고 얘가 세미알바.
자, 이게
어, 얘가 세미알바. 세미알바로 써있죠, 여기 밑에 세미알바.
커피향난 야, 커피 향란도 이렇게 큰 게 있다, 야.
그거 여러 번 보여드렸어.
어, 어, 보여드렸어?
어, 여러 번 보여줬어.
어.
아, 그래도
아, 오늘 진짜 막실날이 황금 막실도 이제 또 팔아야 되는데.
음, 음, 그래.
음. 응?
그리고 아니 이건 아니고 이거가 이거가 스웨다.
야, 요, 야, 요 황금 막실도 이렇게 꽃 폈어.
음, 황금막실. 황금막실도 향기는 똑같아. 근데 얘가 발부에만 색이 있는 거지. 얘 황금막실이 그리고 요 이파리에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요. 얘는 티가 별로 안 나는데 지금. 어, 요 이파리에도 이렇게 무늬가 싹 들어가는 애들이 자세히 보면 있어요.
그냥 물만 달아?
네. 어쨌든 어 이것도 아 맞아 이거 이거 스웨다 같은 경우에는 몇 개 없어요.
하지 말아?
다섯 개밖에 없어요. 음. 근데 나머지도 없어요, 사실은. 나머지도 몇 개 없으니까 이런 거는 순서대로 알려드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다스트라가 그리고 몇 개 남았으니까 어, 순서대로 알려드리거든요. 아다스트라도 문의를 하세요. 근데 또 이제 개수 파악해가지고 또 부족하면은 아다스트라가 끝났어요. 더 없어요. <laughs> 더 가져올 수 없고. 이거랑 이거랑 비교하면 얘가 확실히 분홍색 같죠? 예, 얘는 세미 알바 백색, 얘는 핑크 파리쉬. 네. 아, 근데 다른 파리쉬보단 색이 확실히 어, 세미 알바에 가까워요. 그리고 얘도 세미 알바라고 했는데 얘는 솔직히 얘에 비하면은 어, 조금 분홍색이라서 그냥 파리쉬라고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뿅. 뿅.